안녕하세요. 인천 맥스카입니다. 오늘은 아반떼 에이디 차량 어, 중고차를 구입하여 오셔가지고 내비도 없고 후방 카메라도 없으셔가지고 방문해 주셨습니다. 음, 우선 지금 설치해드린 화면은 카나로 안드로이드 올인원 구 인치 모니터를 설치를 해드렸고요. 후진, 네, 후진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설치해드렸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다 보니까 어, 데이터만 연동을 시켜주면 이렇게 네, 유튜브, 넷플릭스, 티맵 이런 기능들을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링크 기능, 그리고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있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어플 구글 로그인 해가지고 다운받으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사용해 보신 분들은 어, 편하다고 후기가 좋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은 데이터 없어도 페어링 해가지고 자동으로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라디오,
우리 영호님께서 동기 휴가 언제 가시나요?
순정 핸들 리모컨, 네, 볼륨 연동 다 해드렸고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예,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떠날 예정입니다.
이렇게 모드 기능은 원하시는 기능을 입력하셔가지고 모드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우리 동발님들 어떤가요? 청취에 참고바라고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저희 또 다른 차가 진행을
앱 선택, 그래서 티맵을 하시던가,
이가 아, 해변에서 일어난 일을 저는 대구에 살고 당시 집에 도착해서 어, 뼈가 잘못된 줄 알고 남자에서 뼈를 만지다가 이거 이거 뼈가 같이
차량 정보, 라디오, 라디오 기능, 유튜브. 아, 제가 살짝 터치를 해서 그런가 봐요.
괜찮고요. 괜찮, 괜찮.
플레이스토어, 아, 요렇게 기능을 넣어가지고 쓰시면 되겠네요.
끝났다고 하네요.
네, 뮤트 기능 이렇게 원하시는 어플을 넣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된다.
라디오 채널 넘기는 것도 핸들 리모컨 연동해서 해드렸고요. 볼륨 up down.
비전문가가
네, 데이터만 있으면 그냥 핸드폰이랑 동일한 조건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어, 인천 맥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깁스와